오늘 학교폭력과 관련된 이야기, 학교폭력의 모든 것은 부모 교육으로 학교폭력 강의를 하고 난 후기 정도 될 것 같으네요. 네. 제가 책 제목엔, 소제목엔 이렇게 썼긴 했어요. 부모들은 이론하지만 실제는 모른다. 자기에게 꼭 맞는 답을 원하는 부모들. 라고 썼는데요. 네. 제가 2018년 11월에 제 블로그에 비밀 댓글이 달렸었어요. 그래서 경기도 용인에 있는 초등학교 학부모 회장인데 학교폭력과 관련된 주제로 학부모 강의를 요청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비밀 댓글인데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려서 허락을 받았습니다. 이 부분을 제 책에 실어도 되겠냐라고 했을 때 괜찮다라고 해서 실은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읽어드리면 저희가 말하는 학부모 연수 내용은 늘 천편일률적으로 강의되는 매뉴얼적인 사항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학교폭력이 일어났을 때 마주치게 되는 감정적 동요와 어려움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과 실질적 사례에 대한 고찰과 이해입니다. 저 역시 세 자녀를 키우고 있으며 큰딸이 초등, 중등, 고등을 거치며 겪었던 학교폭력의 트라우마가 지금도 잠재되어 있습니다. 피해자가 느끼는 분노와 억울함, 가해자가 되었을 때의 당혹함과 수치스러움은 해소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아이들의 다툼에 있어 가해 학생의 부모든 피해 학생의 부모든 어느 정도 의식이 있는 학부모들이 원만히 조정하고 이해했다면 커지지 않을 사안이 왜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재심과 행정소송, 인권위 제소까지 가게 되는지 여러 각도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학부모 간 사고의 차이 때문에 견해가 좁혀지지 않는 경우를 제외한다면 분쟁 조정의 역할을 학교가 잘 못하고 있다던가 학부모의 감정 싸움에 아이들이 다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저도 겪어본 학교폭력은 사실 별 의미가 없는 것이 현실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연수에 가해 학생의 부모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과 피해 학생의 부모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가해 학생의 부모이기에 무조건 잘못했다고 조아라기보다 가해 학생으로 몰렸다고 해서 무조건 자녀를 보호하기 위해 잘못된 방법으로 대처하기보다 피해 학생의 부모에게 무조건 이해받고 사과받기를 요구하기보다 피해 학생의 부모이지만 가해 학생 부모의 마음도 헤아릴 수 있는 지혜도 얻을 수 있는 연수를 희망합니다. 이렇게 써주셨어요. 사실 제가 그냥 저희 아이의 사례만 가지고 이야기했다면 아마 이렇게 연수 요청이 와도 들을 말씀이 별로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어머님도 세 아이를 키우면서 본인은 가해자도 피해자도 다 부모로도 되어봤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 양쪽이 다 되어봤더니 이게 정말 필요한 부모로서, 가해자 부모로서, 피해자 부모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부터 그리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연수였으면 좋겠다라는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학교폭력과 관련된 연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거든요. 제가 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의무교육도 했었고, 그 다음에 교사 연수 과정으로도 했었는데, 저야 책이 있고 저는 상담 사례나 제 아이 사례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경험자로서 들려드릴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렸던 것 같고요. 근데 대부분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경찰서, 경찰, 학교폭력과 관련된 경찰, 아니면 변호사, 상담사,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경찰서에서도 많이 와요. 근데 제가 제 강의가 그 강의 후에 있었던 부모 연수였기 때문에 그때 물론 학교폭력과 관련된 주제가 아니라 교육과 관련된 주제였어요. 근데 경찰서에서 나오신 경찰관들이 학교폭력과 관련된 강의를 하는 걸 끝 무렵을 봤거든요. 근데 이제 사례 이야기 해주고 그리고 그거와 관련된 거 어떻게 진행하면 좋다 뭐 이런 팁들도 주긴 하는데 이 어머님 말씀이 맞아요. 이 어머니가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늘 천편일률적으로 강의되는 매뉴얼적인 사항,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뭐 신고를 하고 신고 절차는 어떻게 되고 뭐 이러이러한 사안이었을 때 어떻게 한다 뭐 이런 그런 매뉴얼적인 가이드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별로 실효성이 없다라고 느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분이 얘기하신 부분을 되게 구체적이잖아요. 내용이 연수에서 이러이러한 걸 다뤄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들이. 그래서 저는 이 어떻게 보면 학교폭력으로 강의를 한 건 이때가 처음이었어요. 처음 강의를 했었고 이때는 책이 나오기 전이었거든요. 책도 나오기 전이고 제가 블로그에 하나하나 글을 그냥 올리던 차였는데 그걸 보고는 내가 강의를 하게 되면 이제 본인이 원하는, 이 어머니께서 원하는 이게 가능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 요청, 물론 책도 없고 그때 당시 강의 처음이었지만 현실적인 거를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수락을 했어요. 그리고 학교에 가서 제가 학교폭력 가해자 엄마인지 이거를 밝혀야 되나 이렇게 살짝 고민을 하면서 갔었거든요. 근데 고민할 필요가 없었던 게 강당에 딱 도착했는데 현수막에 저는 학교폭력 가해자의 엄마입니다. 이런 강의명이 딱 적혀 있는 거였어요. 현수막에. 아, 그래서 이런 걸 고민할 필요가 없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학교폭력 가해자의 엄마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책 있잖아요. 저는 가해자의 엄마입니다. 그 책의 제목에서 따온 것 같아요. 네, 저희 지금 어느 날 갑자기 가해자 엄마가 되었습니다. 여기 책 제목 보이시죠? 이 제목을 정하기 전에 아, 이 제목으로 하면 어떠냐라는 얘기를 출판사하고 많이 했었습니다. 네. 여튼 그래서 <laughs> 그런 현수막을 걸고 강의를 했습니다. 강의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에 제가 가해자 엄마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피해자 엄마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제 책에 실린 것처럼 물론 교육부에서 올린 내용이지만 그와 관련한 것들을 쭉 소개하고 이야기 말씀드리고 났는데 질의응답에서 그거였어요. 아이들끼리 뛰어오다가 복도에서 부딪혔대요. 근데 그 질문하신 어머니보다 상대 아이가 더 많이 다쳤다는 거죠. 근데 이럴 때 이거는 학교폭력에 해당되느냐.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리고 서로 싸웠는데 한쪽이 신고하면 다시 상대에서 신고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강의 중에 분명히 내용이 다 있었던 내용이었는데 또 물어보시는 거 보고 아, 내 아이에 딱 맞춤으로 물어보는구나. 그리고 제가 강의 초반에 OX 퀴즈처럼 했을 때 정답을 다 맞추셨거든요, 어머님들이. 사소한 싸움도 학교폭력이고 언어폭력이 가장 많고 피해자, 가해자가 확실히 구분되지 않고 맞고 때리는 것이 학교폭력이라기보다 힘에 의해서 이게 하지마 라는 말도 못하고 그래서 사소한 싸움이라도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실제 사례에서 맞으면 피해자, 때리면 가해자 라는 걸, 그게 아주 단순한 논리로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물어봤던 복도에서 뛰어다가 아이가 부딪혀서 넘어져서 다쳤어요. 한 명이 더 많이. 그럴 경우 어떻게 되죠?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거는 단순한 안전사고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학교에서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진짜 싸움이 아니어도 사고는 날 수 있거든요. 계단에서 넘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체육 시간에도 뭐 어떻게 활동하다가 다칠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게 다 학교폭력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다 안전사고, 단순 사고인 거죠. 그래서 그거랑 학교폭력이랑 좀 구분하셔야 되는데 제가 강의를 잘 못한 건지 강의 다 끝나고 나셨는데 그런 질문하셔서 조금 제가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강의 요청을 하셨던 학부모 회장이 강의 끝나고 어머니들이 다 강의 좋았다고 했다. 본인이 고등학교 학부모 회장이기도 한데 오히려 고등학교 학부모들한테 대상으로 하면 좋겠다. 본인이 보시기에도 초등학교 학부모님들은 이 지금 학교폭력에 대한 이야기를 실질적인 걸 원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다고 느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보니 그 학교에서 이 어머니가 이렇게 장문의 비밀 댓글로 이렇게 요청을 한 이유가 그 학교에서 학교폭력이 발생했고 정말 부모의 감정 싸움으로 대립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 가서는 그것 때문에 뭐 재심, 행정심판 막 이렇게 가고 아이가 막 전학을 가고 피해 학생 전학 가고 뭐 가해 학생 전학 가고 막 그러면서 학교 아이들이 집단 트라우마가 생겨버린 거예요. 조금만 무슨 일이 생겨도 학교폭력이라고 생각하고 뭐 신고해내지 뭐 이렇게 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았다는 거예요. 학교 전체 분위기가. 그래서 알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까지 심하게 갔으니까. 그래서 강의 요청을 하셨던 건데 의외로 강의에서 질문이 그렇게 아주 단순한 질문들이 나오니까 이 어머님도 요청하신 어머님도 의외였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그런 부분을 그러니까 아주 단순한 이게 학교폭력이 돼요, 안 돼요, 뭐 내지는 이럴 때도 뭐 가능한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것보다 학교폭력을 이 사안 처리를 하면서 부모의 마음가짐 내지는 부모가 어떻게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처리를 해야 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게 더 컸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이 본인이 생각했던 거하고 실질적으로 부모님들하고 차이가 있었던 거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근데 제가 그 이후에도 사실은 교사들, 학생들, 그리고 부모님들 강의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번 달에도, 그리고 12월 달에도, 그리고 또 다음 달, 9월 달인가 10월 달에도 한 세 번의 그 학부모 대상 강의가 있어요. 근데 지난번에 학부모 대상 강의했던 도서관에서는 어머님이 되게 이제 제 이야기를 듣고 실질적인 도움, 학교 폭력에 해당하는 일을 겪었던 이제 성인이 된 아이에 대한 어떻게 하면 이 아이가 상처를 지금이라도 회복하고 사회생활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 이런 거 문의하셨고요. 그리고 또 제 책을 보신 분이 또 강의를 들으셨기 때문에 어떤 분은 너무 힘들었던 과정들 때문에 이걸 어떻게 견뎌냈느냐 뭐 이런 저에 대한 이제 오히려 위안, 그러면서 또 실질적으로 얼굴을 뵙고 강의를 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요청도 하셨던 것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해보니 제가 마지막 문구에 이렇게 썼는데요. 모든 치유자는 상처 입은 사람이다 라는 카를 융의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저 역시 이제 상처 입은 사람이기에 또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도 있고 또 저의 경험을 나눔으로써 위안을 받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시면서 책과 영상을 봤다고 하신 분이 위안을 받고 있다 이런 댓글을 써주셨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나누면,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슬픔이나 이런 고통을 나누면 반으로 줄어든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의 고통과 괴로움과 힘듦이 다른 사람과 나눴을 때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힘이 되기도 하고 저처럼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또 위안을 얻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부모 교육했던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아마 이 부분도 나중에 책을 더 개정판을 만든다면 더 보완돼야 될 부분이기도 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laughs> 개정판을 찍을 수 있을까 아니면 이 쇄를 찍을 수 있을까 살짝 고민이 되는 게 아직도 책이 제 처음 1쇄 책이 다 안 팔렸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근데 학교폭력과 관련된 거 개정된 내용도 어느 정도 실었고, 지금 책 상태로도 크게 물이 잘못되거나 보완해야 될 거를 아주 미비하게 제가 이제 <coughs> 경험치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완한 차원이지 내용이 잘못돼서 틀려서 오류를 찾거나 이럴 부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내일은 블로그를 통해 부모들과 마음을 나누다. 서로의 경험이 위로가 되는 이유, 오늘 얘기했던 거와 연장선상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블로그에 썼던 글들, 그 다음에 그 글을 보고 남겼던 댓글들, 이런 것들을 제가 조금 책에 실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책 나오고 난 다음에 블로그에는 계속 좀 소소하지만 글을 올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책 내용에서 거의 모든 걸 다 다루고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많이 실을 내용이 없긴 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이 책 나오기 전보다는 지금 블로그가 새로운 글이 많이 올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학교폭력과 관련된 학부모 교육했던 내용을 들려드렸습니다. 내일은 블로그를 통해서 소통했던 이야기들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댓글이나 언제든 궁금한 점 있으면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만나요.